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영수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특히 이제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소위 말하는 골린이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는 백스윙 top에서 이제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될 때 클럽이 이렇게 몸 뒤로 떨어지면서 인사이드로 내려오는, top에서 채가 shallowing이 되면서 인사이드 궤도로 내려오는 연습 방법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파르게 앞으로 쏟아지면서 out-in 궤도로 내려오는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골프를 칠 때 이 오른쪽 팔과 오른쪽 어깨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해요, 다운스윙에서. 근데 대부분 이렇게 좀 다운스윙에서 팔로만 친다거나 혹은 이렇게 앞으로 가파르게 쏟아지시는 분들의 공통된 안 좋은 동작이 뭐냐면, 이렇게 백스윙은 쭉 올바르게 올라간다 해도 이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팔이 힘을 쓰는 방향이 이 공 쪽으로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면서 힘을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약간 그 팔씨름 할 때 힘 쓰는 방향으로 다운스윙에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될 때 이쪽 방향으로 팔씨름 하듯이 힘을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되고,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오히려 어깨랑 팔이 이렇게 좀 바깥으로 바깥으로 돌아가면서 회전이 되는 느낌으로 공을 치실 줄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팔씨름 하듯이 클럽을 다운스윙에서 휘두르게 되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클럽 헤드가 이렇게 공 쪽으로 앞으로 쏟아지면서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절대 이 방향으로 힘을 쓰면 안 되고, 오히려 이 오른쪽 어깨가 밖으로, 이 오른쪽 뒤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, 그래야 top에서 소위 말하는 샬로잉 느낌이 나오면서 클럽이 뒤로 인사이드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in to in 혹은 in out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올바르게 이렇게 어깨가 바깥으로 돌면서 하는 느낌을 들면 정면에서는 어떤 모양이 나와야 되냐면, 올라간 상태에서 이 오른쪽 팔꿈치가 내 왼쪽 팔꿈치보다 밑으로 아래로 떨어지면서, 정면에서 보시면 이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팔꿈치보다 이렇게 아래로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옆으로 내려와야지, 이 팔씨름을 하듯이 힘을 이렇게 쓰게 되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 오른쪽 팔꿈치가 상대적으로 왼쪽 팔꿈치보다 좀 더 위로 올라오거나 혹은 이렇게 같은 높이에 있으면은 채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. 이 상태에서 내려 찍으니까 당연히 out-in 궤도로 페이스가 열리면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오는 구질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스윙을 할 때는 이 팔씨름 동작을 특히 오른손잡이는 어깨가 안쪽으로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면서 힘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힘을 좀 반대로 쓸 줄 아셔야 돼요. 그래서 마치 우리가 공을 던질 때를 생각해 보면, 우리가 공 던질 때 이쪽으로 쭉 멀리 던질 때 보면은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면서 어깨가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도는 느낌 있죠. 이런 식으로 공을 던질 때 그 느낌을 우리가 공을 칠 때 똑같이 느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힘을 다 이렇게 쓰는 거죠. 위에서 아래로 팔씨름 동작을 하면서 다 내려 찍는 거. 근데 절대 그렇게 치시면 안 되고, 올라가서 어깨가 바깥으로 돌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팔꿈치보다 아래로 떨어지면서, 그럼 이런 식으로 채가 당연히 올라갔던 채가 이렇게 눕겠죠. 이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이렇게 쭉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을 잘 생각을 해주면은 생각보다 top에서 그 샬로잉 되는 그 동작을 잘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. 절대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면서 팔꿈치 이렇게 올라가면서 채가 세워지는 느낌이 아니라 올라간 상태에서 반대로 이런 식으로 쓸 줄 아셔야 됩니다. 이렇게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서 힘을 앞으로 쓰면 안 되고 오른쪽 팔꿈치가 올라가면 안 되고 반대로 내려오면서 어깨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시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올라가서 절대 힘을 이렇게 앞으로 팔씨름 동작 하듯이 쓰면 안 되고 밖으로 돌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팔꿈치 밑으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채가 top에서 이렇게 인사이드로 샬로잉 동작이 느껴지면서 회전하면서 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동작 쓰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고, 팔꿈치가 확실히 얘보다 왼쪽 팔꿈치보다 아래로 떨어지면서 옆으로 회전하면서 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